이 중에 한 분께 그 마음을 전하려고 합니다. 저희들의 목소리가 더욱 빛나게 정말 아름다운 화음을 입혀주신 분이죠. 이분 덕분에 저희 노래가 더욱 빛났었던 것 같습니다. 전재희님 축하드립니다.
네, 전재희 씨 축하드립니다. 전재희 씨는 작년 발매곡만 열다섯
감사하고 영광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어, 제가 이렇게 상 받을 수 이렇게 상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, 받고 더 열심히 <laughs> 가수들의 뒤에서 더 빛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감사한 분들 짧게 이름 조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어머니, 아버지, 어, 친언니 감사하고요. 오늘 함께 와준 야미톤 팀 너무 사랑하고 친구 루이 너무 감사하고요. 현아 언니 사랑합니다. 어, 그리고 동미 너무 고맙고 또 아이들 소연이, 어, 같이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, 앞으로 더 열심히 음악 더 즐겁게 하는 음악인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번에는 연주 부문 수상자입니다. 김미정님, 심상원님 축하드립니다.
네, 김미정 씨, 심상원 씨 축하드립니다. 두 분께서는요, 작년 발매된 곡만 천오백여 곡에 참여를 하셨죠.
공창정의 하루도 그대를 사랑하지 않은 기억이 없었다, 댄 열애중, 여자친구의 반 등 다양한 곡에서 아름다운 연주 실력을 보여주셨습니다. 에서 아름다운 연주 실력을 보여주셨습니다. 네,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. 융스트링의 심상원이라고 합니다. 음, 여러분들은 지금 어, 스트링이란 팀이 뭐 가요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시죠? 어, 가요 들으면 바이올린하고 첼로, 비올라, 현악기 나오는 곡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런 소리 한번 들어보셨어요? 네. 저희 그, 우리 같은 팀 융스트링이라고 저희가 그 연주하는 팀이거든요. 그동안 많은 그 가수분들 앨범과 드라마 음악, 뭐 또 영화 음악, 녹음 앨범에 어, 참여하다 보니까 이렇게 영광스러운 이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앞으로도 저희 가요 케이팝이 전 세계에 뻗어나가는데 저희 융스트링 팀이 계속 같이 참여해서 좋은 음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용스트링 김미정이라고 합니다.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사랑하는 저희 부모님과 가족들과 이 기쁨 함께하고 싶고, 그다음에 저희 음, 즐거움과 현장에서 즐겁고 힘든 일을 같이 겪고 있는 용스트링 멤버들과 지금 같이 다 음악하고 있는 음악 선배님, 후배님, 동료들과 기쁨 함께하고 싶고요. 음, 좋은 음악 더 많이 만들어서 <laughs> 더 이 상이 빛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